안녕하세요. 네, 0레벨짜리 크레이저입니다. 자, 오늘은 뭔가 화면이 이상하죠? 네, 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다시. 음? 아니, 제 사칭이 있습니다. <laughs> 와우! 네, 제 사칭이 있거든요. 지금 이 짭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를 이제 몰라요. 네, 없어요. <laughs> 네, 이 친구가 아예 친추도 안 돼 있고, 거기다 이 계정이 뭐다? 무려 최근에 나온 거다. 어딨냐? 여기 1월 13일. 그러니까 이때 만들어진 거예요. 이때! 이때! 예, 그러니까 사칭이란 소리죠. 그리고 이 뭐세요? 이 뭔지 아시는 분? 그리고 이거는 그거거든요. 로굴. 내가 아까 바로 확인을 해서 영상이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로굴의 이제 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다 무료 스킨이죠. 그렇다는 거는 무과금이란 그건데, 여기다 친구도 없죠. 그리고 이게 나쁜 말이 있네요. 검열이 안 된 거 봐서는 잼민이 같죠. 일단 이렇게 이거 영어 빼면은 검열 되거든요. 근데 검열이 안 됐죠. 이거 영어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 봐서는 잼민이가 확실해요. 저도 잼민이 때 이랬거든요. <laughs> 네, 그렇다고 막 그렇게 남용하진 않았고, 그냥 진짜 좀 그럴 때, 그때만 그랬는데, 어떻게, 자, 닉네임도 딱 보면은 제 거 베꼈어요. 98765 이거까지 똑같아. 이거 진짜 내가, 아, 잠깐만, 나도 이거 잘 못하거든요. 이렇게 하는데 이걸 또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따라합니다. 그것도 네, 단 한 글자도 빠짐없이 다 똑같아요. 제 구독자거나 아니면은, 아니 구독자는 아니지, 제 영상을 보셨거나 아니면 그런 거겠죠. 잠깐만, 이따가 한번 제 구독자 확인을 할 수 있나? 하는 뭐 몰라. 일단은 이 친구 닉네임, 진짜 닉네임은 이거거든요. 자, 컨트롤 C, 컨트롤 V. 아, 근데 이게 L이 아니라 I예요. 근데 이걸 만약에 L로 바꾸잖아요? 아, 대문자 말고 소문자. 자, 이렇게 되면은 누가 나올까요? 네, 바로 이분입니다. 누군지 모르는데 뭐 커뮤니케이션 어쩌고 저쩌고였던 것 같거든요. 잠깐만. 자, 다시. 아까 뭐 있었거든요. 그 로고에 뭐 어쩌고 저쩌고였던 것 같은데, 카운터 구울위원회 로구울. 아, 이건 그룹이구나. 그냥 단순히 그룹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친구도 이 정도밖에 없고, 예, 이분이라 해야죠. 아, 그래. 사람 적은 거. 착하신 분들 뭐야. 번역 상태가 이거, 어? 잠깐만. 아, 번역이 아니구나. 아, 그렇구나. 아, 잠깐만. 아, 착하신 분들. 야, 잠깐만. 방장 이렇고, 커맨더. 나쁜 사람 대장. <laughs> 나쁜 사람은 또 4명이에요. 그 와중에. 아주 착한 사람 없어. <laughs> 조금 더 착한 사람. 착하신 분들. 아, 여기 있네요. 이분은 이제 한국 같죠? 한국인 같은데, 만약 한국인이 아니라면은 저거 안 했겠죠. 근데 이건 또 뭐세요? 이게 대체 뭐야? 저거 대체 뭔지 아시는 분? 그리고 이렇게 바꾸면 카운터 구울위원회 로구울 CCG 대학원 회원 대학원 특수반 수사관 CCG 디비전 멤버 아이야 이거 L이야 뭐야? 이전 사용자 이름 악마 악마 06 어쩌고 저쩌고. 일단 이분은 모르겠네요. 야, 그럼 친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분 친구 중에 만약 그게 있다 그러면 그거야. 근데 아까 그 짭 친구는 친구가 아예 없었으니까 이분은 그렇네요. 아, 그리고 그 짭에게만 반응했던 유일한 한 사람, 그 뭐였지? 그 뭐 있었거든요. 이거 하고 뭐 있었는데 잠깐만. 아, 있었거든요. 잠깐 일단 이 상태로 검색을 해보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거든. 아, 불안한데. 야, 1000명인데요? 잠깐만요. 이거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되거든요. 이거 지금 망했어. 이거 여기 앞에 W인가 거의 있었는데, 아, 일단은 까먹었네. 일단은 망했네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친구.
이 친구가 이제 사칭인데, 예, 그러니까 그때 상황이 이랬습니다. 단, 네, 정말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당시 상황, 짭친구 아주 나쁜 쌍욕을 날렸어요. 정말 대단한 친구 아닙니까? 감히 무명 유튜버를 상대로 저렇게 사칭을 한 다음에 욕을 날리다니. 아무튼 심각하다. 그리고 그 친구는 또 사칭에게 반응을 했어요. 예. 그리고 그 외에 관심이 없어. <laughs> 진짜로 관심이 없었어요. 네, 제가 뭐 거짓말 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무명 유튜버라도 전 진실만 말한다. 진실만 말한다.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이게 좀 많이 심각하단 거예요. 이게 짰을 수도 있어요. 이 친구가 자신의 부계정을 데리고 와서 대충 제 닉네임을 따라해서 뭘 했다든지, 또는 아니면 제 악플러였을지도 모르겠죠. 예, 근데 내 계정에 악플러가 있나? 그건 이따 확인해 봐야겠죠. 있을까? 있겠지. 아무리 무명 유튜버도 그게 있는데. <laughs> 여러분, 이게 사칭이 뭐 나쁜, 아니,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닌데 막 이름을 바꿔서 그냥 즐게만 하는 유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평범한 유저라고 해도 돼요. 물론 사칭이긴 한데, 물론 만약 사칭한 상태로 뭐 욕을 한다든지 괴롭힌다든지 아니면 티밍을 한다든지, 괴롭힘이랑 티밍이랑 같은 거 아닌가? 그렇구나. <laughs> 예, 무튼 그런 것들 외에는 그냥 이름만 따라 해놓고 그냥 즐겁게 하는 유저들, 그런 분들은 이제 관심이 마려운 거고, 만약에 욕을 한다 그러면 그 계정을, 그 유튜버를 이제 싫어하거나 그 친구가 이제 악랄하게, 그 유튜버의 친구가 악랄하게 그렇게 하겠지만, 예, 그럴 경우가 많이 드물어요. 네, 자, 유명 유튜버만 봐서 무명 유튜버는 잘 몰라도 유명 유튜버들 중에 뭐 친구는 그냥 장난식으로 사칭은 하지 않고 그냥 자기 본 계정 갔다가 그냥 같이 놀거나 괴롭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런 건 또 처음 보더라고요. 너무, 너무 티가 나게 짰어. 이건 너무 티가 나요, 이게. 이게 어느 정도냐면 그 외 사람들이 반응을 안 했다는 거야. 만약 반응을 했다면 그건 짠 게 아니라 딴 거겠죠. 짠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실제 사람들이 모여졌는, 네, 그렇겠죠. 하지만 얘는 뭐다? 얘는 얘만 지금 관심을 줬어요. 그렇다는 거는 날 알고 있다는 거야. 날 모른다면은 이제 모르겠지.
모른다면 이제 누구냐고 물어보겠지. 그럴 사람이 없겠지만 아무튼 참으로 신기한 녀석이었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짭도 한번 만나본 겸 이렇게 대충 정리로 해주고 짭 친구도 만나봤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이 짭 친구 이제 안다, 뭐 아시는 분은 거의 없겠지만 뭐라 말해야 되지? 잠깐만 <laughs> 까먹었다. 만약 아신다면은 이제 댓글로 좀 부탁하고요. 아, 이거 사칭은 나쁜 거긴 한데 만약 이름만 따라했으면 그럴 수 있다 생각했어요. 그냥 제 팬이거나, 네, 물론 제 팬이 없죠. 거의 없죠. 네, 제가 무명인데 제 팬인데 제 팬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 둘은 짠 거다.